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도 통독교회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1년 1독 통독성경 83일에서 89일 사사기 10장에서 사무엘상 7장까지 내용을 한 걸음 더 깊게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갈구하는 시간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저희 손에 성경을 손에 들려주시고 매일 성경을 공부하는 가운데 사사기 이야기와 사무엘상 초반 이야기를 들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그 이야기들을 묶어서 다시 한번 이 복된 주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놀라운 소망의 이야기로 먼저 은혜 받고자 소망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사기라는 책을 공부하면서는 왠지 조금 뭔가 이렇게 답답한, 그러나 이제 사무엘 상하서를 공부하면서는 좀 하늘이 맑게 투명하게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가 그렇게 와닿는 그런 감동이 좀 오는 책이 바로 사무엘 상하서. 그 말은 이제 한 사람 사무엘이라는 사람의 헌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언뜻 보면 한 사람이 무슨 큰일 할 수 있겠나 싶겠지만 그 오랜 350년의 시대 이야기를 뒤로 하고 이제 맑고 환한 그런 청명한 날씨 같은 하나님의 통치 이야기를 한 사람이 이끌어낸다 라는 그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사무엘, 구약성경 전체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인물 가운데 여러 분야에서 손꼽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이 어떻게 등장했는가 이야기를 본인이 스스로 적어놓은 부분이 사무엘상 1장에서 2장입니다. 묶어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읽어보신 바대로 사무엘의 출발 이야기와 두 사람의 이야기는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은 누굽니까? 어머니 한나. 또 한 사람은 엘리 제사장.
사실 한나라는 여인의 이야기를 오늘 중심으로 살펴볼 거예요. 이 한나라는 여인과 엘리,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을 사무엘상 1, 2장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면 가정이 좀 복잡하다는 거예요. 길거리가 복잡하다. 그건 뭐 견딜만 하죠. 그만큼 익사이팅한 일, 흥미로운 일이 많다는 표현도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정이 복잡하다? 이건 흥미로운 일이 아니올시다. 그런데 한나라는 여인의 가정도 엘리라는 사람의 가정도 우리가 성경에서 말한 하나님께서 복주신 가정 이야기의 샘플로 바로 들기에는 쉽지 않은 가정이다 라고 사무엘상 1, 2장에 기록되어 있고, 바로 이 기록을 이제 사무엘은 피하지 않고 이 기록을 해놓은, 우리가 이제 복받는다라고 말할 때 가정적 축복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하는데, 이 가정적 축복과 그 시대를 변모시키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에 쓰임받는 이야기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한번 잘 살펴본다면, 우리가 가정 단위가 중요하지만 가정 단위에 몰입해서 자기 가정만 복잡하지 않고 문제없이 축복받으면 된다라는 생각이 얼마나 협소한 생각이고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들의 생각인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한나 가정에 들어가 보면 자신이 아이를 출산할 수 없는 문제가 굉장히 이게 증폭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를 아직 본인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리라는 사람의 가정으로 들어가 보면 엘리가 두 아들을 키워서 현직 제사장으로 직무할 수 있도록 키워놨는데 그 두 아들이 제사장 직무를 감당하면서 공적 업무에 충실하지 못하는, 사실 세상이 좀 혼란스러워도 공직자들, 공적 업무에 충실한 사람들이 반듯하면 그 혼란스러운 세상은 그다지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역사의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충분히 늘 확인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엘리 입장에서 자신은 그만그만하게 사명을 감당했다 치는데 두 아들을 제사장직으로 올려놨는데 영 자신이 보기에도, 그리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 심지어 한나라는 여인도 엘리 집안의 복잡한 그 형편없는 상황에 대해서 다 알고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배경 속에서 이제 이 한나라는 여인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반듯하게 세워가며 소망을 꿈꾸는 그 이야기가 사무엘상 1, 2장 이야기고, 사무엘상 1, 2장 이야기가 이제 크게 보면은 사사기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전환점의 스토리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오늘은 한나라는 여인이 어떤 신앙인의 모습을 가졌는가, 한나의 신앙의 5가지 포인트를 꼬집어서 은혜 받는 시간을 기대하겠습니다. 먼저 이 한나, 이 여인은 모세가 써놓은 책들, 그러니까 모세가 책을 한 권을 쓴 게 아니라 5권이나 썼잖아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묶어서 이제 모세 오경이라 그러는데, 가정이 복잡하고 시대가 복잡한 상황이었지만 그는 모세가 일찍이 400여 년 전에 써놓은 이 5권의 책을 정말 많이 읽고 공부하는 사람이었다 라는 모습을 보는데요. 이 가운데 보면 이제 모세가 써놓은 자신이 경험하지 않은 이야기가 창세기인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모세 자신의 경험담이 담겨 있고, 창세기는 모세의 경험과는 상관없는 역사 기록이잖아요. 그런데 한나는 창세기를 통해서 사라라는 여인에 대해서 눈여겨봤다는 거예요. 사라, 그는 아브라함의 아내로서 평생을 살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라라는 여인이 평생을 살면서 가장 부딪히는 일 가운데 하나가 아이가 없음으로 가정이 복잡해지는 여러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거기에 휘말려서 무너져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그런 상황을 오히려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신앙을 계승할 만한 아들 이삭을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스토리가 창세기의 사라 이야기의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사건이 있은 지 900여 년이 지났지만 한나라는 여인은 자신과 연결될 수 있다라고 그 기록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한나의 신앙적 모습의 첫 번째 모습으로 우리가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오래전 기록입니다. 그런데 역사 기록이라는 측면에서만 읽고 덮을 수 있는 책이 아니올시다. 하나님이 그 시대에 통치하셨다는 얘기고 그 하나님의 통치는 오늘도 이어진다 라는 기본적인 신앙으로 이 책을 읽는 거잖아요. 한나는 그 신앙이라는 면에서 돋보였다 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제 한나는 기도하는 거죠. 기도라고 말할 때 그 범위가 어디까지냐, 어디까지 기도의 범위를 정하느냐 라는 면에서 우리에게 진정한 지혜와 그 범위에 대해서 안내해 주는 책이 바로 이 성경책이잖아요. 따라서 이제 한나는 바로 창세기를 통해서 사라의 삶, 그 여인의 삶의 이야기를 정확하게 알고 자신도 그런 삶을 살고 싶은 이제 소망을 신앙적으로 갖게 되었다 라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한나는 모세의 책 가운데 이제 민수기에 들어있는 나실인 법이죠. 이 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들여다보고 그 법을 자신의 삶의 영역으로 끌어왔다는 거예요. 나실인법은 여러분들도 이미 공부를 하셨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를 만들면서 크게 장자들을 공직자로 세워서 통치하시고 경영하신다. 더해서 헌신자들의 헌신을 받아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제사장 나라를 풍요롭게 하신다. 이렇게 투트랙의 법을 정해주셨잖아요. 그런데 그 두 번째 법인 그 나실인 법을 한나가 붙잡은 거죠. 붙잡아서 혹 사라에게 이삭을 주셨듯이 자신에게도 아들을 준다면 사사시대의 그 많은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로 가보면 가장 골격 기초가 이기적이잖아요. 그런데 이기적이지 않고 헌신적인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보고 싶다 라는 이제 두 번째의 한나의 신앙 이야기입니다. 자, 400여 년 전 모세의 기록인 거죠. 그러니까 한나의 신앙적 측면으로 들어가 보면은 첫째는 자신의 삶 이전에 900여 년 전에 삶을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 사라의 삶의 이야기를 끌어왔고, 또 하나는 400여 년 전 모세가 기록해 놓은 나실인법을 자신의 삶의 이야기로 끌어왔다. 그래서 한나의 신앙 이야기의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는 모세 오경의 기초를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한나의 신앙 이야기로 들어가 보면은 엘리와의 만남입니다. 한나 가정은 실로에 가서 매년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곳에 가서 제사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았다. 사실 보면 가정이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사 드리러 실로에 가서까지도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혔다. 그 흔적을 우리가 충분히 그 기록을 통해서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한나는 기도하게 되었고, 그 기도하는 모습에 대해서 엘리가 관찰을 하고 정확하게 그 여인이 어떤 마음으로 저렇게 깊은 기도를 고통 가운데 진행하고 있는지를 꿰뚫어 봐야 영적인 리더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표면적으로 좀 신뢰가 되는 말을 엘리가 한 거잖아요. 여인이여, 혹시 술 드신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잖아요. 설마요. 이랬을 때 한나가 엘리에게 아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 중이다 했을 때 엘리가 답을 주잖아요. 그 정도 그렇게 진지하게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겠냐.
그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기쁨을 얻죠. 그리고 어느 만큼 시간이 지났는데 아이 사무엘이 출생한 거잖아요. 그 출생된 사무엘을 젖을 뗄 때까지 기다렸던 거죠. 기다리고 결국 이제 한나는 그 아들을 기도했던 대로 이삭처럼 키우며 나실인으로 키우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젖을 떼자마자 실로의 엘리에게 다시 데려가는 거죠. 데려가서 아들을 맡기는 거죠. 드리는 거죠. 표면적으로는 엘리에게 맡기는 거고 내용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한나가 말을 합니다. 뭐라 말을 하는 거니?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아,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엘리 입장에서 얼마나 놀랐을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교육시켜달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세워달라. 평생을 이끌어달라. 하나님 앞에 바친 거잖아요. 네. 엘리가 아마 이때만큼 살면서 놀란 적도 드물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엘리가 어린 사무엘을 받아서 정말 어린 시절을 잘 키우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후에 보면은 그 어린 시절에 얼마나 모세 오경과 가까이 하게 하는 시간들을 보내게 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기도하는 삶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게 했는지를 이제 이후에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나의 세 번째 신앙적 모습을 꼽으라면 기도로 소망을 쌓아왔던 대로 하나님께 아들 사무엘을 평생을 갖다. 우리는 이제 어렵고 힘들 때 궁지에 몰리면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 궁지를 벗어나고 어려운 형편이 좀 나아지면 그때부터 마음이 그렇게 달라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잖아요.
많은 이유와 변명은 있겠죠. 그러나 분명한 건 그 어려울 때 힘들 때 하나님 앞에 소망의 헌신을 드렸던 것과는 별개의 생각을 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 한나라는 여인의 이제 세 번째 신앙 모습을 봤고, 그의 네 번째 신앙 모습을 보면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는 돌아서면서 안타까워하고 평생 드리지 말고 조금만 드릴 걸 그랬나? 뭐 그런 면에 대해서 아쉬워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가 평생을 드리고 어떤 감격과 기쁨이 있는지를 그 다음에 그의 기도를 통해서 보여준다. 참으로 놀라운데요. 이제 그 한나의 기도, 그 짧은 사무엘상 1, 2장에 한나의 기도문이 두 개가 들어있잖아요. 첫 번째 기도문은 이미 봤고, 이제 두 번째 기도문을 보면 한나가 기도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뒤쪽에 가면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여기에서 보면 이제 기도의 끝부분에 가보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모세 오경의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네 권의 책을 정확하게 읽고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 통치를 진행하실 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통해서 진행하신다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그리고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대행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통치답게 헌신하는 그 헌신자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을 한나라는 여인이 정확하게 알고, 바로 이제 아들 사무엘이 그런 놀라운 사명을 감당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도 담아낸 것으로 읽혀집니다. 이 한나라는 여인의 네 번째 그 신앙 모습으로 가면 이제 이 기도 가운데 정말 기도다운 기도죠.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뭐 기도밖에 없다, 기도를 많이 했다, 이 두 가지가 늘 우리에게 와닿잖아요. 기도밖에 없다. 굉장히 기도를 강조하며 기도를 통한 신앙인의 신앙적 효과를 표현하는 말이고, 또 하나는 기도 많이 하세요. 기도 많이 합시다. 자, 이런 말은 우리가 어떤 열리를 뒤로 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이제 많이 드리자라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더해서 늘 기도하면 두 가지를 더 생각해야 되는데, 첫째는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신 주기도문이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언부언하지 말라. 아니 10시간 100시간을 중언부언하면서 그렇게 많은 시간 기도해 놓고 기도 많이 했습니다. 옳지 않습니다. 근데 한나의 기도, 짧게 사무엘상 1, 2장에 두 편의 기도가 들어있는데 어쩌면 이럴 수 있나. 다시 말해서 모세 오경을 다 담아낸 기도. 처음 첫 편의 기도도 모세 오경 기록을 담아냈고 두 번째 기도는 더 깊게 담아냈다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잖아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인이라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으셨다는 얘기잖아요. 그리스도인, 하나님 나라의 공직자. 공직자라는 말 속에 들어가 보면 전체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의 영역에 가장 책임자라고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책임진다. 어린 아이들에게 우리가 책임지라고 요구하지 않잖아요. 혹시 어느 상황에 어떤 위기 상황에 닥쳐서 많은 상처가 있는, 상처로 고통당하고 있는 누군가에게 책임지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책임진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데, 하지 육신 멀쩡하며 건강한데 책임질 마음이 전혀 없이 하루를 살고 평생을 산다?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이제 뭔가 지금 오늘 내가 건강하다는 얘기는 지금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책임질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제 그런 부분을 한나가 기도로 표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직 지금 사무엘이 어리잖아요. 사무엘을 하나님께, 그리고 표면적으로는 이제 엘리에게 건네놓고 이런 기도를 하는 거니까, 이제 그렇다면은 이후에 이제 한나의 이 기도가 얼마나 공적으로 사무엘을 책임지는 사람으로 세워갈지를 이제 기대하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한나의 신앙적 모습을 꼽아보라면 사무엘이 어렸을 때에 한나는 매년 실로로 사무엘이 자라고 있는 곳으로 제사 드리러 가게 되는데요. 그의 남편과 함께. 그때 사무엘이 자랄 때마다 옷을 좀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서 가져다가 갖다 주는 게 그렇게 기쁨이었다는 거죠. 사실 얼마나 보듬어 안고 키우고 싶었겠어요. 그런데 그 일은 뒤로 하고 아마 사무엘이 좀 잘 자랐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매년 이제 옷을 새롭게 이렇게 만들어서 겉옷을 가져다가 입히는 그 기쁨이 있었는데, 어느 시점에 엘리가 또 그런 한나를 이제 눈여겨본 거죠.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본 거죠. 처음엔 엘리가 한나에 대해서 명쾌하게 들여다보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여러 시간들이 쌓이면서 이제 엘리가 한나에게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지금 엘리도 정확하게 아는 거죠. 한나가 기도해서 사무엘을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받았고 다시 하나님께 바쳤다라는 거. 엘리가 말하는 거죠. 그 대신 더 많은 자식을 주어서 보듬어 안고 키울 수 있는 축복을 주기를 원하노라. 이제 그렇게 기도를 엘리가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후 이제 한나가 3남 2녀의 자녀를 더 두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이야기는 여기에서 이제 끝나는데요. 한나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나는데, 한나의 다섯 번째 신앙 이야기는 엘리를 통한 하나님의 축복이 그의 가정의 삶의 현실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로 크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엘, 그는 자신이 이제 감당해야 될 궁극적인 일, 그 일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 통치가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여러 모든 시스템들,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3대 명절, 3대 절기, 5대 제사가 잘 작동될 수 있도록 사무엘이 가르치고 또 백성들이 거기에 알고 헌신할 수 있도록 그들을 이끄는 사명을 맡았잖아요. 그런 사무엘의 이야기가 이제 본격화되기 전에 자신이 어떻게 준비되었는가 라는 이야기를 한나와 엘리 이야기를 잘 묶어서 기록해 놓은 내용을 우리는 이제 오늘 한나 중심의 신앙 이야기로 살펴보았습니다. 이 멋진 사람의 신앙 이야기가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우리도 더 멋진 우리 한평생밖에 살지 않는 삶의 시간대를 신앙적 삶의 자세, 신앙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꿈꾸는 그런 놀라운 소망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